기울였어요. 가슴이 닫히니까 반대로 열었죠. 기다려. 그리고 내 몸의 프레임을 이용해서 같이 이동, 체중 이동, 그 자리에서 정돈. 자, 이거를 연결해서 들어가면 붕, 그리고 다시 돌려와서 엔딩. 자, 반대로 보실 때도 중요한 건 그냥 툭 떨구는 느낌보다는 와서 기울였죠. 이때 처음은 그대로 쭈루루루 원을 그려줬죠. 그 다음 구부러진 상태 이용해서 프레임 다시 이용, 다시 와서 정돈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걸 연결 동작으로 보면 여기 와서 흐름 기울었죠. 그대로 돌려서 다시 열어주고 그대로 와서 기왕이면 up했다가 다시 어, 까이다까지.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 여자분들은 메디아 상태에서 기울어질 때 어깨가 말려 있으면 내가 옆으로 간다고 해도 이미 앞으로 기울어진 상태가 되거든요.
음.
어깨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가서 가주셔야 돼요. 말려 있는 상태에서 가면 다른 텐션 들어가요. 수고하셨습니다.